이제 본격적으로 그 이 메시지를 받고 그 메시지에 있는 메시지를 어떤 과정으로 분석을 해서 그 응답을 만들어내는 걸 할 거고요.
네네.
지금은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 discord 이 채팅창에다가 메시지를 보낼 거고요.
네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이게 첫 번째가 예, 아까 전에 메시지가 떴던 원리는 이 app.event라고 해서 그 앱이 discord의 클라이언트로 앱이 지정이 돼 있고요.
네.
이 앱이 그 onReady 이건 미리 정해져 있는 거예요. 함수 이름이 준비되었을 때 앱의 username, 아까 전에 밤비봇이 떴죠?
네네.
앱의 username을 띄우고 앱의 user ID를 띄워라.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밤비봇하고 아이디를 띄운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void a.change presence 밤비 아프리카 TV 밤비를 플레이하는 중으로 바꿔라. 그래서 이렇게 아프리카 TV 밤비 TV 플레이 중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아까 전에 bot ready가 맨 처음에 실행이 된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메시지 했을 때하고 밤비님이 메시지를 보내셨을 때하고 이 on message, 메시지가 보내졌을 때 이런 행동을 해라.
네네.
그리고 채널, 어떤 채널인지 알려주고 누가 썼는지 알려주고 메시지를 알려줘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logging을 하고 있는 거죠. 봇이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지.
네네. 그러니까 지금 on message라는 함수랑 on ready라는 함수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이제 이벤트성으로 on ready는 로봇이 준비가 되면은 아마 동작하는 것 같고요.
네네.
on message는 실제 메시지 전달되는 순간 동작하는 것 같고 저 안에 있는 프린트문에 의해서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밑에 그 출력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잠이 오냐님께서 라이센스 무료인가요?
네네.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아, 이게
이 API 오픈된 거라서 무료라고 보면 되죠.
API는 제가 아까 링크 다 띄워드렸듯이 거기 API document에 다 명시가 돼 있는 거고요.
네네.
어차피 이게 쓰라고 만들어진 건데 다 사용할 수 있죠.
<laughs> 네네. discord라는 프로그램 자체도 완전 무료 프로그램인 거죠.
네네네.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아, 지금 빨리 흔들옥바님께서 혹시 채팅창에 걸그룹 이름 쓰면 걸그룹 사진도 뜨게 만들 수 있나요?
맞아. 네.
라고. <laughs> 지금.
그거 이따가 간단히 만들어 드릴게요.
아, 좀 이따가 은학님께서 한번 보여주신대요.
네네.
그런 거 뜨면은 진짜 괜찮겠네요.
네, 이따가 네. 그 구글에서 이미지 검색해서 띄울 수 있거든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부분을 만들 거고요.
네네.
아까 전에 API 문서 다시 들어가 보면 데이터 클래스에 메시지를 들어가 보면 이 메시지에 관련된 것들이 나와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찾아보면 on message
네.
검색을 해서 on message를 보시면 on message는 그 메시지가 생성되었을 때, 생성되고 서버에 보내졌을 때 실행이 된대요.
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 on message라는 함수는 메시지라는 인자 하나를 받고 있죠.
어, 아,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그래서 <laughs>
지금 API 문서가 전부 영어로 돼 있어서 아마 다른 시청자분들이 아니 지금 이거를 링크는 주는데 내가 이거 혼자서 볼 수 있겠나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요걸로 여기 번역하셔도 돼요.
아, 번역을 지금 브라우저 단에서 번역.
번역, 네, 번역을 하시면, 네, 번역을 하시면 조금 안 좋은 게 이렇게 함수도 다 바뀌죠.
<laughs> 음, 메시, 메시지와 서버로 보내다에서 호출합니다.
불협화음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네.
좀 어색하죠.
네.
다시 원문으로 볼게요.
<laughs> 네, 네.
아, discord가 불협화음이라는 뜻이래요. 몰랐어요.
아, 불협화음이라는 뜻인가요?
네, 그렇다네요.
아,
아, 몰랐네요.
그러네요. 역시 번역은 자동 번역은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쓴 on message 그렇게 동작을 하고요. 이제 메시지라는 함수를 이렇게 인자를 받았으니까 이 메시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네네. 아, 네네.
네, 지금 여기에 보면 이 API 문서가 되게 좋은 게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아니, 어디 갔니? 어, 됐다. On message를 보시면 이렇게 a message of the current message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블록 처리되어 있죠. 이걸 누르면 메시지에 대한 정의들이 또 나오거든요.
네. 아, 약간 링크처럼 클릭을 하면 자세한 소개가 되군요.
네, 링크하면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보면 메시지 아래에 되게 많은 것, 편집된 시간, 그 보내진 시간, TTS가 그 글씨를 소리로 읽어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네.
TTS인지, 뭐 메시지 타입이 어떻게 되는지, 작성자가 누군지, 메시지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요.
네네.
embed는 뭐 링크를 포함하고 있는지 등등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볼 부분은 이렇게 메시지를 쓴 사람하고 메시지의 내용이에요.
내용, 네.
네. 컨텐츠는 string의 형태를 갖고 있거나 있죠. 그래서 네네.
문자열이네요.
그래서 문자열 형태로 컨텐츠를 넘겨받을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예를 Python 구문 시작인데요.
네.
제일 먼저 만들어 볼 거는 밤비님의 유튜브, 카페, 방송국의 링크를 알려주는 명령을 만들 거거든요.
네. 아, 걸그룹 사진 링크가 아니라 제 <laughs> 방송국 링크를 하는 거죠.
아, 그러면 먼저 밤비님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걸그룹 사진도 검색하는 걸 해보죠.
네네. 아무래도 그 시청자분들께서 제 방송국 링크는 별로 관심이 없으실 것 같고, 네, 걸그룹 링크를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일단 간단하니까
네. 그러면 걸그룹부터 해볼까요? 네, 그러면 먼저 밤비님 거 먼저 하고, 네, 밤비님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걸그룹으로 하죠.
제 방, 네네. <laughs> 네네.
네, 먼저, 만약에,
저도 좀 궁금하네요. 걸그룹 링크가 <laughs> 궁금하긴 하네요.
먼저 시작할게요.
네네.
만약에, 제가 command를 유튜브로 합시다.
네네.
유튜브가 메시지의 내용이죠. 아까 전에 내용이었죠. 이렇게 컨텐츠일 때, 그 메시지를 보내는 거는 조금 어려워요. 이거는 coroutine이라는 프로그래밍인데, 그 비동기 프로그래밍이라고 검색하시면 자세히 나오거든요. 비동기 프로그래밍. Await, 지금 await, async 얘네들이 다 비동기 프로그래밍이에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물어보면 이제 여기는 밤비님 유튜브 링크를 보낼 거예요.
네네.
Send message 하고 여기다가는 destination이라고 뜨는데 이건 제가 파이참이라는 아이디를 써가지고 뜨는 거고요. 안 뜰 수도 있어요, 요거는.
네네.
여기다가는 이제 저기다 뭐가 들어가는지를 알아야겠죠. 이럴 때 필요한 게 API 문서고요.
네네. 음,
그러면 send send message를 보면 예제에 나와 있는 그 send message는 첫 번째 메시지가 갈 채널을 알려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할 말을 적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에다가 메시지에 채널을 주고 할 말을 이렇게 적어줄게요.
아, 할 말이 주소네요.
먼저 네, 할 말은 여기 주소죠.
네.
이렇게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제 아까 처음 on ready를 거쳐서 ready 상태가 되겠죠. 밤비봇이 다시 살아났어요.
네.
이제 여기다가 주소를 여기 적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링크를 보내주죠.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이렇게 이게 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여기 있는 방송국하고 카페도 만들어. 네, 그래서 카페 주소를 줄게요. 봇을 끈 다음에 다시 켤게요.
네네.
네, 다시 네, 봇이 다시 살아났어요. 이제 유튜브 저번 아까 유튜브 나오고요.
음,
방송국
방송국 주소가 나오고,
링크가 뜨죠. 네. 좀 있으면 이 아래에 썸네일이 뜰 건데 아마 방송 중인 게 뜨겠죠. 그 다음에 카페 치면 네이버 카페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동으로 주소 안내가 나오네요.
이렇게 네. 만약에 요거를 단순히 메시지에 방송국이라는 말만 있을 때 보내고 싶으면 방송국이
네. 아, 지금 양치기 소년님께서 아프리카 TV 채팅창에다가 저거를 지금 하고 계신데, 저 지금,
도배가 될 수 있겠죠. 아, 여기 discord 링크를 드릴까요? 여기 들어오셔도 되는데.
아, 그 한번 링크를 드려서 다른 시청자분들 들어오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드릴게요. 네네.
아마 설치를 해야 될 거예요.
음,
근데 들어오시려면은.
제가 지금 스트리머 모드를 켜놔가지고 안 보이네요.
음, 네, 지금 아프리카 TV 채팅창에서는 안 되고, 여기 디스코드라는 프로그램 채팅창에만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음,
채팅창에 올려드릴게요.
네네. BF님께서 어렵다라고. <laughs>
<laughs> 카톡으로도 올려드릴게요. 뻔한데.
아, 양치기 소년님께서 트위치 방송에서 느낌표 사양 이러면 컴퓨터 사양 뜨고.
네네, 그런 게 챗봇이에요.
그렇죠. 그런 게 챗봇이죠.
특히 게임 방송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사양, 뭐, 감도 이런 식의 명령을 만들어두죠. 그, 식존님께서 여쭤보셨는데, Python으로 프로그램 만들면 실행 파일로도 만들 수 있나요? 네, 만들 수 있어요. Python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Python 코드 전체를 EXE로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로 Python을 portable 버전이라고 하죠. 설치 없이 실행할 수 있는 버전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배포를 하기도 해요. 그런 식으로 실행 파일로 만들 수 있어요. 한 번 들어오셨네요.
드록바님께서 한번 해보실래요? <coughs> 아직까지 걸그룹은 안 되고 느낌표 유튜브, 느낌표 방송국, 느낌표 카페 이것만 지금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드록바님께서 느낌표 유튜브라고 하니까 바로 밤비봇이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는 모습이죠.
네.
아, 네.
네.
극딜랭커님 반갑습니다. 약간 지금 직접 해보니까 신기하신가 봐요. 다른 분들도 이 지금 링크 들어오셔서 여기서 직접 채팅 봇을 테스트 해보실 수 있어요.
네.